들어오세요.
응, 그래.
네, 이런 상태로 집을 왔다. 잠깐만.
야, 이거 영규님이 준 거라며. 사준 거라며.
아니야.
야, 영규.
아, 미안해, 미안해. 어.
<laughs> 이걸 찍고 있어.
빨래.
여기는
내게 사랑을 담아놓고.
소연이.
뭘 주지?
난 얼굴이 왜 이렇게 부어있을까, 항상? 부어있는 게 아니라 왜 나는 안 빠질까? 그냥 요즘 들어 아, 내 얼굴이 진짜 동그랗다라는 걸 좀 느껴.
갑자기 생겨.
짠! 집들이 선물.
뭐야? 이?
내가 언박싱 해줄게.
뭔데 근데?
짠! 예쁘지?
뭐야, 무서워.
<laughs> 엿다 보여줄게.
뭐야? 야, 언박싱 소연 타임이야?
예쁘지?
너무 예쁘잖아.
하나?
이거 여기다 그대로 냅둘게.
응?
이따.
버려.
아니, 너 티야? <laughs> 아니. 나 다시 언박싱 시작할게요. 자, 오늘 집들이 선물 첫 번째. 네, 소정이가 준 접시입니다. 제가 오늘 스타필드에서 접시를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사길 잘했어요. <laughs> 내 브이로그인 줄? 그리고 두 번째, 이거는 영규가 사준 겁니다.
어때?
어, 괜찮은데? 그거 할래?
나 괜찮아?
어, 예쁜데?
이게 더 나아?
어, 근데 이거 귀여워. 약간 귀여운 스타일 버전?
그래, 고마워. 오늘 귀엽게 갈게.
오케이.
근데 나 화장스 다시 하고 싶은데. 좋은 생각.
화장을 왜? 화장을 뭐? 어떤 화장을 말하시는 거죠? 여러분 알 것 같아요? <laughs> 여기서 지금.
영상 안 쓸 듯? 못생겨서.
알겠어.
그래.
왜냐면은 너가 여기 왔... 뭐지? 왜?
완전 맛있어. 나 왜 이렇게 화질이 별로야? 이 탄.
이 탄입니다. 밸런스 게임 이 탄. 우리 그때 어디서 했지 근데?
그, 그 예전에 그 보령 대천에서.
아, 맞아. 보령에서 일 탄을 했고, 보령에서 일 탄, 용인에서 이 탄. 몇 년 만이야 근데? 우리야. 야, 그때 스무 살이었어.
그때 스무 살이었어.
사 년 만에 이 탄입니다. 어, 이거, 이거 좀 논란이 있을 수 있겠다. 봐.
응.
몰래 애인이 내 휴대폰을 보고 내가 원하는 선물을 사줬어.
응.
근데 너 몰래 휴대폰을 본 거야.
음.
화낸다 안 낸다?
아니네.
오, 근데 애인이 너 휴대폰 봐도 돼?
응.
아,
너 안 돼?
아, 난 되지. 왜 내가 많이 보거든.
응.
<laughs>
나 괜찮아.
이렇게. 친구 같은 연애 vs 매일 설레는 연애.
아, 너는?
난 무조건 친구 같은 연애.
나돈가? 나도 그런 것 같긴 해. 사실 근데 편한 게 나중엔 최고잖아.
어, 맞아.
초반엔 설레는 게 좋, 좋을 것 같긴 한데 그 설레는 게 언제까지 가겠어?
응, 그치. 맞아.
우리 물 가져와 보게 해볼래?
응. 아니, 가위바위보 하자. 가위바위보.
근데 <laughs> 근데
응. 맞아요? <laughs> 영상에 내가 말하기. 가위바위보 하자.
근데
응.
<laughs> 할 말 없어.
째려봐. 너 물이야, 복숭아인 거야? 물이야?
나 물.
나 착하니까.
이겼다. 나 눕고 싶. 참을게요.
음. 아니, 아까 말했던 건데 당근마켓에서 내 선물 사는 거 vs 내가 준 선물을 당근마켓에서 판 거를 본 거야.
어. 어, 너무 싫어.
그치? 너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.
둘 다 너무 싫어.
아, 네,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. 아, 씨.
어때? 나쁘지 않아. 어, 어제보다 너 오늘이 괜찮은데?
어제는?
<laughs> 자, 고마워.
근데 색깔이 너가 원하는 색깔인지 모르겠어. 봐봐.
아, 괜찮은데?
갈색이거든? 근데 완전 귀여워. 나 보고 나도 내가 사, 하나 살까 생각했어.
아, 진짜.
근데 봐봐.
근데 질문.
왜?
편지 없어, 편지? <laughs> 욕하기.
빨리 편집해줬으면 좋겠다.
너 일 년 뒤에 나올
그러면 안 돼요. 여기는 명지대역입니다. 저기는 에버라인이에요. 이거는 제가 소정이한테 준 선물인데 사실 너무 탐나요. 제가 살까 말까 하다가 여기가 어디냐면 명지대역. 보이시나요? 명지대. 저는 명지대는 아닙니다. <laughs> 전 용인대예요. 용인대역도 있습니다. 자랑하기? 아, 제가 오늘 소정이한테 선물을 줬는데 편지를 안 써가지고 혼났습니다. 이 영상에 사제, 아니 사제는 아니지? 다음에는 꼭 써주겠다. 약속을 하겠습니다. 약속. 제가 집에서 준비할 시간이 없었습니다. 선물을. 바로 소정이를 만나서 소정이를 픽업해가지고 소정이가 이 영상 쓸지 모르겠네요. 안녕, 잘 가. 다음에 또 만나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<laughs>
안녕. 조심. 아.